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광주 소식 준비했습니다. 광주시 대인예술야시장이 4월에는 일소일소를 주제로 시민들을 찾아갑니다. 일소일소는 한 번 웃을 때마다 한 번 젊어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남도 전통 춤가락을 비롯해 변사극과 수화 공연 등 다양한 무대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또 광주시는 시민안전 및 범죄 예방을 위해 방범용과 차량번호 인식용 CCTV 총 116대를 추가로 설치합니다. 자세한 소식 광주에서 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대인 예술야시장이 4월에는 일소일소를 주제로 시민들을 찾아갑니다. 일소일소는 한 번 웃을 때마다 한 번 젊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남도 전통 춤가락을 비롯해 변사극, 수화공연 등 다양한 무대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또한 다같이 다같이 가장자리 행사에서는 지구의 날을 기념해 특별 전시와 천연 비누 만들기 체험 행사가 진행되고 4월 28일에 운영되는 키즈존에서는 달동산을 주제로 한 인형극 등이 열릴 예정입니다. 아울러 금남로와 문화전당역 일대에서는 예술의 거리 문화예술 체험 행사와 프린지 페스티벌 등 다양한 문화 행사가 마련됩니다. 광주시가 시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방범 및 차량 번호 인식용 CCTV 설치에 나섭니다. 광주시는 지난 23일 CCTV 통합관제센터 영상정보 처리기기 운영위원회를 열고 방범용 CCTV 38곳 103대와 차량 번호 인식용 CCTV 4곳 13대의 설치 장소를 확정했습니다. 설치 장소는 민원 및 범죄 발생 건수 등을 고려해 총 42곳을 선정했으며 계약 심사와 행정예고 등 행정 절차를 거쳐 오는 6월부터 시설물 설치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한편 광주시는 방범용과 차량 번호 인식용 CCTV 등 4,377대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으며 24시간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안전사고 예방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깊고 독특한 맛을 선보이고 있는 개미 맛집을 소개하는 스토리북 개미 맛집 이야기를 발간했습니다.
개미 맛집은 지난해 광주시가 외식산업 경쟁력 확보를 목적으로 추진한 프로젝트로 이번에 발간된 스토리북에는 개미 맛집의 5곳의 음식 이야기 등이 수록됐습니다. 개미 맛집 이야기에는 어머니의 푸근한 정을 담아 음식을 파는 50년 역사의 애호박 옛날 국밥을 비롯해 홍어 삼합, 흑염소탕 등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한편 광주시는 개미 맛집 이야기를 언론사와 여행사 등 관광객이 자주 찾는 곳에 책자를 배포해 홍보할 계획이며 지역의 맛을 국내외에 알리는 효자 노릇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